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최신 이슈를 가장 먼저 전달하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폴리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현재 달러 가격이 1,500원대까지 상승 가능성이 나오면서 시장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세계 곳곳에서는 우리나라에 다시 한번 아시아 IMF 가능성까지 나오며 긴장감을 더욱더 고조시키고 있는 상황인데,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 중 IMF를 겪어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사실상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대한민국은 수입에 의존하는 경우가 높아 지금보다 경제가 더욱 악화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러한 시장 속에서 어떤 코인을 매입해 대응해야 하는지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코인은 계속된 생태계 확장으로 무서운 속도로 덩치를 불려나가는 폴리곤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폴리곤 호재 3가지와 가격 전망에 관한 소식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의 대형 투자 앱 전문 회사로 알려진 로빈후드와 폴리곤이 웹3 월렛을 출시하기 위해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로빈후드는 지난 27일 자기관리형 웹3 월렛 로빈후드 월렛의 베타 버전을 출시했는데, 로빈후드 월렛에서 가장 먼저 대응하는 블록체인은 폴리곤으로 지갑 내 토큰 swap을 위한 가스비가 필요하지 않고 폴리곤 기반 DApp에 접근하는 것 또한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로빈후드 월렛은 로빈후드가 지난 5월에 발표한 NFT와 DeFi 지원 암호화폐 월렛으로 이번에는 1만 명의 지갑 초기 등록 사용자만 애플 스토어에서 내려받아 이용할 수 있고, 또한 이 지갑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USDC가 주요 법정화폐 토큰이 되며 사용자들은 지갑 개설 등의 활동으로 matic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로빈후드 플랫폼에 대응하는 계좌 지갑으로 폴리곤의 입출금이 가능하게 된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로빈후드의 앱은 팬데믹 기간 동안 인기가 치솟았고 수수료 제로 정책으로 새로운 투자자들을 끌어들인 만큼 미국의 대형 투자 앱 전문 회사인 만큼 사용자가 굉장히 많은데, 이번 파트너십으로 인해 로빈후드의 새로운 지갑은 폴리곤을 지원함으로써 폴리곤 생태계에 더욱더 많은 블록체인이 뒤따를 것으로 예상되어 많은 투자자들의 자금이 폴리곤 생태계로 유입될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폴리곤 등의 기업과 함께 웹3 데이터 관련 기업에 무려 2천만 달러를 조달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자면 웹3 데이터 웨어하우스 기업으로 알려진 스페이스 앤드 타임은 28일 여러 대기업으로부터 2천만 달러를 조달했다고 공식 트위터를 통해 밝혔습니다. 이번 조달 라운드를 주도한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벤처 캐피털인 M12로 폴리곤과 아발란체의 VC 펀드, 프레임워크 벤처스, 미스틱 랩스 등 여러 기업이 참여했는데, 이 회사는 지난 7월에도 1,000만 달러를 조달하며 웹3 데이터 관련 기업으로 급부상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에서 스페이스 앤드 타임과 제휴해 블록체인 데이터 접근 및 관리 도구 등을 향후 제공할 예정인데, 암호화폐 상위 코인인 이더리움, 솔라나, 폴리곤, 아발란체 등 여러 블록체인의 smart contract에 대응한 분산형 데이터 웨어하우스와 웹2 기업가가 웹3 DApp 개발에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SQL이라는 빠른 데이터 생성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 이번 자금 조달로 인해 폴리곤이 보다 쉽게 웹3 DApp 개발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 추후에 더 많은 기업들이 폴리곤 생태계로 유입되기 좋은 환경이 만들어질 것으로 생각되는 소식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게임 개발회사로 알려진 네오위즈가 폴리곤과 함께 손잡고 모바일 힐링 게임 고양이와 스프 IP를 활용한 NFT 프로젝트 ERCC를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은 네오위즈와 폴리곤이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 인텔라X를 함께 구축하기로 약속한 이후 처음으로 실시하는 프로젝트로 국내 게임 회사에서 PFP NFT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것도 이번이 최초인데 Picture for Profile을 의미하는 PFP는 커뮤니티나 SNS 등 다양한 채널에서 프로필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를 의미합니다. 부자가 된 고양이들이 조기 은퇴 후 세계 곳곳으로 여행을 떠난다라는 배경의 ERCC는 향후 1930마리의 고양이와 유엔에 가입된 193개국의 국기가 결합되어 있는 NFT를 선보일 예정이고 각국의 다양한 의상을 착용한 고양이들의 모습을 GIF 형식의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 차별화된 형태로 만들어낼 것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세계 곳곳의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어가며 생태계를 키워나가는 폴리곤이 국내 기업들과도 꾸준히 파트너십을 맺어가며 국내 투자자들의 자금이 폴리곤으로 더욱더 유입될 수 있는 좋은 파트너십이었습니다. 현재 폴리곤의 가격 분석을 간단히 말씀드려보자면 폴리곤은 일주일 이상 낮은 범위를 중심으로 계속 통합되며 벗어날 기미가 보이질 않습니다. 투자자들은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폭발적인 움직임을 유발할 수 있는 강세의 부활을 예상해야 하는데 폴리곤은 9월 13일에서 9월 21일 사이에 26%가량 폭락했고 최저 범위인 0.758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그 이후로 폴리곤의 황소와 곰은 통제권을 놓고 싸우고 있지만 지금까지 폭발적인 움직임에 식별 가능한 징후는 딱히 보이질 않습니다. 여기서 구매자가 폴리곤의 가격을 더 높게 밀어 0.758달러의 낮은 범위를 지원 수준으로 성공적으로 전환한다면 첫 번째 강세 신호가 될 것으로 보이고, 이어서 0.784달러 이상으로 고점을 생성해준다면 0.906달러까지 약 20%가량 상승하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의 분위기에서 이 같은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투자자들이 시장 상황에 맞춰준다면 이 움직임이 1.05달러의 범위까지 확장되고 40% 랠리 가능성 또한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이 중요한 구간으로 잘 지켜봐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기까지 폴리곤의 호재 세 가지와 가격 전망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역시 폴리곤은 앞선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 폴리곤의 전망을 알아본 세계 곳곳의 기업에서 먼저 손을 내밀며 파트너십을 맺고 생태계를 무서운 속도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의 분위기는 좋지 않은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어 폴리곤뿐만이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좋은 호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외적인 리스크가 해소되고 지금의 분위기가 어느 정도 완화된다면 폴리곤은 무섭게 치고 올라가며 대장 코인이 될 것으로 보는 코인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현재 국내 시장을 비롯한 전 세계 곳곳의 금융시장은 전부 파란불을 띄우며 좋지 않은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는 1조 달러 이상 수출하는 세계 9개 주요 수출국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현재 연준의 금리 인상과 더불어 1달러당 1,500원 가능성까지 나오며 킹달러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 같은 가능성 때문인지 국내 주요 기업들에게 큰 타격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요 기업들의 타격이 왜 있는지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예를 들어 기업이 달러를 빌리면 다시 달러로 갚아야 하는데 1억 달러를 1,200원에 빌렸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처럼 1,400원에서 1,500원대까지 오르면 가만히 있어도 1달러당 200원에서 300원씩 부채가 더 늘어난 셈인 거죠.
이렇게 되면 기업에서는 기업 활동을 줄이며 일자리도 줄어들 것이고 손해를 메꾸기 위해 물가를 올리는 등 인플레이션까지 절로 따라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시장에서는 섣부른 판단으로 들어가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 시장의 동향 체크를 꼼꼼히 하시며 신중한 투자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오늘 말씀드린 폴리곤을 매수하실 예정이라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분할로 조금씩 담아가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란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폴리곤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폴리곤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폴리곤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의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